자, 막간을 이용해서 심즈4의 뚝섬이라 할 수 있는 윌로크릭 상점가로 왔는데요. 낚시 포인트가 다양한 데다 여기가 심해 물고기가 좀 나오잖아요. 여기서 낚시를 해봐요, 저희. 조사는 필수. 하나는 이곳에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사하기, 낚시하기. 물 반짝이는 거 너무 이쁘다. 여기 왜 이렇게 이뻐요? <clears throat> 파파이야, 여기는 너가 올 곳이 아니야. 벌금 내야 하잖니. 벌금? 십시멀. 파이야, 너 여기 있으면 안 돼. 자, 파이는 좋아요. 요런 거 발굴해주고요. 이제 해가 안 비치기 때문에 낚시를 할 수 있겠죠? 하나가 조사한 곳에 수면 아래로 움직이는 것을 목격을 했는데 뭐라고는 딱히 이렇게 정확하게 말은 안 해주네요? 치사해. 낚시해보죠. 미끼로 낚기. 보고로 테트라를 잡았다고? 아니, 메이가 욕구가 너무 최악이라서 먼저 집에 잠깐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아, 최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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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악. 아, 이제 낚시할 만한데. 하나야, 너는 왜? 파야, 너는 왜? 아, 욕구 관리. 심지어 그는 사교만 한 낮은데. 오케이. 그래, 다 집으로 가, 얘들아. 다시 오자. 자, 저희 난쟁이 요정을 하나 더 사용해서 뱀파이어 책 3권을 구입하고 파이는 그 3권을 들고 원정에 함께 따라 나서도록 하겠습니다. 파이는 할 게 없기 때문이죠. 요정님, 요정님, 저희에게 이로운 3권으로 나타나 주소서. 파이야, 어서어서 햇빛에서 벗어나 우리 낚시를 도와주렴. 뱀파이어 책 3권 구입하기. 아, 아니 책에 갖다 대면 뭐에 대한 정보가 있는지 이렇게 알려주는군요. 오, 다르네요. 내용이 달라요. 햇빛 차단의 중요성, 햇빛에 대한 정보. 뭔가 나올 것 같다.
붉은 꼬리 흑상어였나요? 새로운 물고기를 잡았던 오아시스로 다시 왔는데요. 왜냐? 파이의 명당이 있기 때문이죠. 자, 메이는 그곳에서 다시 낚시를 해보고요. 하나는 이곳. 어디 가서 이렇게, 어디 가서 이렇게 파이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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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냥 여기 있어, 파이야. 내가 잘못했다. 여기 있어. 아, 타는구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있어. 여기 그냥 있어. 파이야, 그냥 있어. 어둠의 명상 한번 하고 있어. 그냥 쭉 있어. 여기도 낚시터가 있었네요? 이분 그때 낚시의 달인 아니었던가요? 여기다. 여기가 명당이로구나. 메이야. 안 돼. 화장실은 너무 큰 욕구 아니니? 손까지 씻었네? 백심을. 자, 인어 머메이는 자신의 기술 유인하기를 한번 사용해보고요. 평범한 낚시터도 반짝이게 하는 인어의 머메이의 능력. 금붕어? 아, 이국적인 금붕어. 아, 금붕어는 잡았었는데. 하나는 새로운 어종 엔젤피쉬를 잡았습니다. 하나야, 그거 우리 없는 거 아니야? 아, 무지개 물고기가 낚였네. 그것도 희귀한 물고기 아니야? 무심한 듯 툭 엄청난 물고기를 낚아올리는 하나. 저희 엔젤피쉬 없는 거거든요. 하나 나이스. 아, 저희 이제 일반 물고기는 하나, 둘, 셋, 넷, 5개, 5마리만 잡으면 되네요? 그런데 남은 게 희귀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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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하지 않음, 흔함. 다들 만만치가 않다. 얘를 어디서 낚지? 아야, 어휴, 아유, 착하다. 어휴, 계속 거기 있었어? 어휴, 착하다. 명상도 한번 하고. 아, 명상 꼭 거기까지 나가서 해야 돼? 거기 불타는데. 그치, 그치, 그치. 그래, 거기서 마시는 거야. 저희 아직 잡지 않은 중에 흔한 물고기가 있는데, 이 흔함, 저희는 알고 있죠. 금붕어라는 걸. 금붕어는 여기 연못에서 또 잘 잡히잖아요. 그래서 하나가 이곳에서 낚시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메이야, 언제 거기 갔니? 아, 들켰네. 한 입 더 먹어볼까? 안 돼. 안 돼. 와, 물이랑 같이 먹고 있었네. 제대로 먹고 있었네.
먹는 거 안 돼. 여기서 희귀한 물고기가 잡힐 것 같은데. 손재주 기술 레벨 12 필요합니다. 옳지, 옳지. 치우는 건 좋은 일이야. 아유, 잘했어. 이거 한번 뒤져볼까? <laughs> 버리고, 뒤지고. 아무것도 안 났나 보네. 헉, 수분 왜 이래? 어우, 상아. 파이가 부활할 때쯤이면 메이랑 하나가 컨디션이 최악이 되는데요. 하나는 조금 더 낚시를 할 수 있긴 한데 하나랑 뱀파이만 이곳에서 금붕어를 잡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메이야, 먼저 가. 고생했어. 내가 엔젤피쉬도 잡고 희귀한 그 무지개 물고기도 잡고 고생은 다 한 것 같은데 아직도 여기 있네? 아, 난 대단해. 이 희귀한 물고기. 내 눈동자를 닮았군. 아주 멋있어. 뭐 이런 걸로 힘들다고 하는 거지? 저 뱀파이를 그냥 쓰레기. 여기는 피라미는 낚이는데 금붕어가 안 나오는 것 같죠? 쓰레기만 나오고? 하나야 졸리지. 뱀파이! 파이야! 금붕어! 내가 뭘 했어? 내가 멋있다고 했잖아? 완전 멋있어. 파이야, 너 완전 멋있어. 아, 빛나라. 아, 눈부셔. 아니, 파이야, 너 어떻게 다 낚시를 하자마자 우리한테 딱 필요한 이 금붕어를 낚는 거니? 뭐 이 정도 가지고 헉, 상자? 이랬는데 난쟁이 요정? 미래의 큐브를 낚았네요? 어디 한번 미래에 대해서 물어볼까? 파이의 미래는 어떤 난쟁이 요정이 라마를 타고 얼어붙은 토끼를 휘두르며 무시무시한 적과 싸우려 달려가는 것이 보입니다. 난쟁이 요정, 라마, 인어, 얼어붙은 토끼, 화난 하나. 그게 너에게 달려가는 걸까? <laughs> 어? 꿈보다 해모. 하나야, 안 되지. 자, 집에 돌아갑니다. 용변도 마음대로 못 누게 하네. 정말 뗏모. 뱀파이씨 같아.
그 예언이 미래가 밝다고 말해주는 거였어? 아닌 것 같았는데. 자, 저희 파이가 구해온 금붕어를 넣어야 되겠죠? <laughs> 아이고, 여기가 아니고 여기죠? 빠바바바바. 금붕어, 뛰어난 포획자, 뱀파이. 용변도 마음대로 못 누게 하네. 정말 뗏모 뱀파이씨 같아. 정말 뗏모 뱀파이씨 같아.